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물려 계신 종목이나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암호화폐 투자 잘하면 꼭 봐야 되는 필수 시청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일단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주식시장에 관련돼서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투자자 관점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시청 끝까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동향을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주봉선상 보신다라고 한다면 현재 8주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상승 랠리 이후에 12월부터 하방의 압력세가 조정세가 나와줬지만 올해 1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양방의 흐름이 동반된 횡보 지속세가 유지되었습니다. 기존에 지지 저항대 라인들을 두 번 정도 뚫어주면서 다시 상승장이 도래하는 것이 아닌지 불장 초입이었던 것처럼 보여졌으나 지금 이례적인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 그리고 러시아 사태, 거기다 더불어 최근에는 테라 루나 사태까지 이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매우 위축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주식 그리고 부동산, 암호화폐 시장까지도 영향을 끼치는 악재성 시장 속이기 때문에 미증시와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현재 커플링 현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12월부터 고점이 낮아지고 또 저점도 지속적으로 낮아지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폴링 웨지 형태를 보여주었었습니다. 그 이후에 반등세가 나오고 지지 저항대 라인을 뚫어주고 안착하고 다시 뚫어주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겠는데 여기서 악재가 나왔던 것이죠. 현재 많은 기관들도 물려있는 시점인데다가 또 기관들도 매주 한 주 한 주마다 포지션이 크게 크게 바뀌는 것처럼 현재 기관들도 방향성을 제대로 잡아가지 못하고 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만 불안해하는 시장이 아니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지금 호재를 기대하시기보다는 악재 해소의 시사에 주목해야 된다. 그게 곧 우리 비트코인 암호화폐의 가격적인 이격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현재 지속적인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강한 매물대가 동반된 하락이 아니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그러니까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인데 그 dominance도 올라가고 있고 또 거기다가 지속적으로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지갑으로, 개인 지갑으로 이동되고 있는 만큼 작은 거래대금만 가지고도 큰 가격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지금 강한 하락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는 우리 호재가 나오건 혹은 악재 해소가 시사될 만한 촉매제 역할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지 저항대 라인들을 가볍게 무시하면서 급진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긍정적 신호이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현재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끝인 것 같다라고 우려하시지만 그 어느 누구도 암호화폐도 주식도 또 부동산도 최고점의 이후에 하락이 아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실 겁니다. 단기적으로 일으킬 만한 호재, 촉매제 역할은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올해 2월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디지털 위안화를 선보였었습니다. 물론 아직 시행적인 단계 불과하지만 2월 달에까지만 하더라도 누적 거래액이 한화로 18조 원에 달한다. 지금 선두주자로서 중국이 선보이고 있다. 바로 디지털 화폐의 개혁의 시대가 도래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 연방준비제도 부의장도 CBDC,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의 발행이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세계적 패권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 바로 디지털 화폐의 화폐 개혁 시대가 온다. 그 다음에 뭐가 있다? 바로 패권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현재 중국이 선보이고 있는 만큼 미국도 즉각적으로 빠르게 시행해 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디지털 발행의 합의가 이루어지더라도 실제 사용되기까지는 5년 정도 걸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CBDC가 발행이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발행이 되는 것이 5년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발행되고 나서 실질적으로 보편화되기까지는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지만 이보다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다라는 점, 바로 패권 전쟁 때문이겠죠. 현재 기축통화의 달러가 바로 미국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달러 기축통화가 뭐냐? 미국에서 찍어낸 화폐가 달러고 중국에서 찍어낸 것이 위안화고, 그러니까 서로 각국에서 찍어낸 명칭 다르다라고 인지하시면 틀린 겁니다. 기축통화로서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적인 부분이라든가 모든 세계적인 경제권을 거머쥐고 있다. 이런 점에서 CBDC도 그 누가 가져가냐에 따라서 세계 주도권을 쥐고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이 됐건 암호화폐 시장이 됐건 심지어 투자자가 아니더라도 꼭 인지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도대체 이 디지털 화폐랑 우리 암호화폐랑 무슨 연관이냐? 자, 같은 블록체인 기술을 인용한 화폐 개념이 디지털 화폐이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똑같이 만들어낸 것이 암호화폐입니다. 누구 하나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투자 관점이면서 화폐 개념까지 갖추고 있는 암호화폐, 거기다 기술적인 장점까지도 일으킬 만한 화폐가 바로 암호화폐인 것이고, 디지털 화폐는 말 그대로 현재 종이화폐 같은 개념의 화폐 목적의 투자 수단이 아니라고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연결고리 지점이 바로 우리 스테이블 코인으로 예측되고 있으면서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무너진다라고 하더라도 그 자리를 디지털 화폐가 대체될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이 디지털 화폐의 발행은 곧 우리 암호화폐의 수요도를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비트가 올라가냐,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언제 올라가냐, 이 관점이실 텐데 차트적인 관점을 설명드려 본다면 가장 중요하다. 가바닥 선상에서 일봉 기준 보신다라고 한다면 가바닥으로 현재 유지해주고 있는 3740선이 뚫리냐 안착해져 유지해주냐 이지만, 현재 매수세가 없어서 매도세가 강해서가 아니라 매수세가 저조해서 현재 빠지고 있습니다. 최근에까지만 하더라도 벌써 4번씩이나 빠지는 양상 보여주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다시 안착해주고 있다. 그 말은 즉슨 3740이 가바닥선으로 지지 저항대 라인 잡아주고 있다라는 점. 여기서 매물대가 동반한 하락이 나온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원화 기준 3,340만원 선까지도 열어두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빠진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도 더 큰 우려성에 의해서 암호화폐 시장을 떠나간다라던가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알트 종목들 손절 치실 분들 더욱더 많아질 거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손절을 치더라도 지금 이 시점에선 손절 칠 이유가 없다. 물론 개별적인 단타성 종목으로서 너무 고점에 물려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물을 타서 평단가를 낮춰야 되겠지만 지금 강한 바닥선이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물타기에도 부담스러운 시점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으면서 현재까지는 꼭 관망하시고 물 타시지도 손절할 시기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투자 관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언제나 시장은 우리의 예측을 훨씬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적인 관점이 됐건 가격적인 관점이 됐건 항상 우리의 생각을 훨씬 겉돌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을 내리고 매매를 진행하신다라고 한다면 더욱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지표를 가지시고 미래적인 전망 가치를 따지신 이후에 관망하시면서 기다리는 것이 투자자의 자세인 것이지, 마냥 떨어졌다라고 해서 모르겠다라는 생각으로 마냥 기다리고 관망하시는 것은 투자가 아닌 투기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생태계 관련돼서 의심도 들어가고 있고, 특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알트들의 하방 압력세가 더 강하기 때문에 도대체 어디서 물타고 손절해야 될지 모르실 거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 지금 현재 이 시장에 뛰어들어 가시는 분들이라면 자신만의 매매 틀 관점이 없어서 진입하기에 매우 부담스러우실 거라 생각이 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질문 사항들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성심성의껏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